미안. 조심했어야 하는데.
어차피 우린 연행됐을 테고 이렇게 합류한 것만으로 다행이에요. 그나저나 금서고까지 갔다던데 그만한 성과는 있었어요?
자, 모두 정숙하시오. 지금부터 긴급 청문회를 개최하겠소. 현 의장인 나 바르니에르가 진행을 맡도록 하겠소. 그럼 청문회를 신청한 프루시노 씨가 심의해야 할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해 주겠소.
아시다시피 우리는 얼마 전 에오르제아의 협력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에 불복하는 자들이 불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들은 발데시온 위원회의 이름을 빌려 입국했으나 그 실체는 새벽의 혈맹입니다. 이 조직은 에오르제아 각국 그리고 동방연합에도 영향력이 있죠. 이번 소동의 가장 중심에 있는 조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존재가 우리 샬레이안으로 몰래 들어와 나란 일을 파헤치고 다니고 있단 말입니다. 이것이 위협이 아니라 무엇이겠습니까?
발데시온 위원회를 이용하다니. 발러프 공의 얼굴에 먹칠을 해도 유분수지.
각지의 사람들이.
아니면 사명 때문에 바빠서 그런가요?
그런 게 있다는 말을 했어?
어떤 의원이 그러더군요. 그가 듣고 말해줬어요.
아, 그렇다면 이제야 앞뒤가 맞군. 내가 금서고에 간 건 철학자 의회의 지금까지의 동향을 알기 위해, 즉 정사에 관한 상세한 기록을 보기 위해서였어. 아무 의심 없이 읽으면 그저 분쟁에 관여하지 않는 것과 지식 편찬이라는 대의하에 일관되게 운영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예전의 나라면 그렇게 생각하고 넘겼을 거야. 하지만 지금은 이런 부류의 이야기에도 눈치가 생겼잖아. 이상한 점을 깨닫게 됐어. 어느 시기부터 정책의 방향성이 바뀌었다는 것을. 생활을 위해 지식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점점 지식을 위해 생활을 꾸려나가고 있더란 말이지. 특히 라비린토스의 변화가 눈에 띄었어. 이전까지는 거대한 창고 정도로 취급되었는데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여 연구와 보관을 하는 시설로 바꿔놨더군. 저지 드라바니아의 식민도시에 관해서도 흥미로운 기록이 남아있었어. 그 도시에는 각국에서 유학생이 모였지. 그로 인해 얻은 인맥과 자금을 서고나 보관원 확충을 위해 많이도 썼더라고. 지식을 늘리는 것이 이 나라의 발전 수단이라는 것은 잘 알아. 하지만 그렇게까지 비중을 두는 건 정상적이지 않아.
그리고 그쪽으로 방향 전환이 이루어진 시기는 내가 책을 통해 알아낸 바로는 약 이백칠십 년 전부터였어.
샬레이안이 저지 드라바니아에서 본격적으로 별바다를 관측하기 시작한 시기. 당신들, 별바다에 관해 뭔가를 알아냈군요. 그게 중대한 사명의 정체가 아닌가요?
경솔하게 입을 놀리지 마라! 우리는... 그래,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다. 하지만 그걸 안다 한들 뭐가 바뀌지? 사명을 버리고 싸우라고 할 셈인가? 우리는 결코 무기를 손에 쥐지 않을 것이다. 싸움이 아니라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살아남아야만 하기 때문이다. 별이 멸망하더라도 반드시
그렇다면 우리 새벽의 혈맹은 싸우겠어요. 세계가 멸망을 맞는 그날까지.
그 방향이 잘못됐던 거다.
아버님, 아, 아니, 프루시노 공. 저는 아직 당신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다니아에서 하셨던 질문에 대한 답 역시 아직 찾지 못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혼돈 속에 있던 저를 믿고 이끌어준 벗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생각하면서 계속 걸어나가겠습니다. 제 행동 하나하나의 의미를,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선택할지를.
그만들 하게. 자네들 여기가 청문회장이라는 것을 잊었는가?
몽티시뉴님이야. 마법대학 학장님인데 할아버지 친구분이셔.
변론을 질질 끄는 나쁜 버릇들은 여전하구만. 자, 원래의 주제로 돌아가지 않겠나? 저들 새벽의 혈맹은 에오르제아 각국과 마찬가지로 이 사태와 맞서 싸울 결의를 한 것 같고, 헌데 사실대로 말하자면 우리 샬레이안 사람들을 선동한 건 아니지 않나? 또한 우리의 판단이 타당하다 할지라도 요즘처럼 강경한 태도로 추진했다가는 의문이나 반발심도 생길 걸세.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게. 안 돼. 이유는 몰라도 돼라는 말을 들은 날에 오기로라도 금서구의 책 한두 권쯤은 뒤져보지 않았었는지. 다른 자들까지 억울해지기 전에 관대한 조치로 끝내는 편이 좋지 않겠나?
자, 정숙, 정숙하시오. 몽티셰뉴 씨의 의견에도 일리는 있어. 그 의견을 받아들여 저들에 대한 조처를 제안하겠소. 발데시온 위원회는 당분간 샬레이안 영내에서는 활동을 자제할 것. 또한 철학자 의회의 결정 및 사명에 관하여 더 이상 파고들지 말 것. 이를 어길 시 협력자들을 강제 송환토록 한다. 이 안을 표결에 붙이겠소. 찬성하는 자는 손을 드시오. 찬성 오십일, 반대 사십팔. 근소한 차이기는 하나 통과되었소. 그럼 발데시온 위원회 및 그 협력자인 새벽의 혈맹이 방금 한 약속을 부디 명심하며 지내도 이로써 오늘의 긴급 청문회를 종료하겠소.